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첫 번째 비유의 결과로 예수께서는 겨자씨 한 알이 자라 나무가 되어 공중의 새들이 그 가지에 깃들였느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겨자씨는 다 자라봤자 이 미터 남짓 자라는 나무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는 나무라고 했지만 마가복음은 풀이라고도 합니다. 겨자꽃 하나하나는 작고 볼품없는 꽃이지만 한데 모였을 때 아름다운 장관을 이루는 꽃밭이 되는데요. 이러한 겨자밭에는 어떤 새들이 둥지를 짓겠습니까? 독수리나 매와 같은 맹금류들이 이런 곳에 둥지를 지을 리 만무합니다. 오히려 맹금류에 쫓겨 갈 곳 없는 작고 여린 새들이 이곳을 찾아 둥지를 틀 것입니다. 작고 볼품없는 겨자꽃이 한데 모여 머물고 싶은 풍경을 이룬 것처럼 들판에 흐드러진 겨자꽃밭에는 작고 연약한 이름 없는 새들이 찾아와 둥지를 지을 것입니다. 이 또한 머물고 싶은 풍경을 짓는 일입니다. 예수께서 두 번째 비유로 주신 한 여인이 가루 서말에 누룩을 넣어 전부 부풀게 했다는 말씀을 묵상해 보니 창세기에 나오는 한 여인이 생각납니다. 그녀와 그녀의 남편은 노년에 이르도록 자식이 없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언약을 받아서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난 부부인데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처럼 많은 후손을 얻을 것이라는 약속도 받았지만 이루어지기는커녕 점점 나이만 먹어가고 있습니다. 이대로 가다가는 대가 끊길 것 같아 미래가 어둡습니다. 이 부부는 이러구러 떠돌며 살다가 마므레 상수리 나무가 있는 곳에 둥지를 지어 살고 있었는데 어느 날 아주 뜨거운 한낮에 그녀의 남편이 장막문에 앉았다가 문득 눈을 들어보니 사람 셋이 맞은편에 서 있는 것을 발견한 것입니다. 이에 남편은 그 셋을 정중히 초청했고 이내 급히 아내에게로 가서 이렇게 말합니다. 속히 고운 가루 세 스아를 가져다가 반죽하여 떡을 만들라. 구약의 단위 세 스아는 신약의 단위 서말을 뜻합니다. 세 스아에 누룩을 넣어 부풀려 만든 떡은 성인 백 명이 먹는 분량입니다. 세 사람을 만났는데 세 스아로 반죽해서 떡을 만들라고 말하는 남편도 그렇지만 그 말을 듣고 떡을 만든 아내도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이 부부의 계산법은 잘못되어도 한참 잘못된 것처럼 보이는데 이 어리석은 부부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아브라함과 사라입니다. 이처럼 어리석은 계산법으로 하나님의 사자를 융성하게 대접한 아브라함은 저들로부터 놀라운 복의 말씀을 받았는데 창세기 십팔 장 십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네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어리석은 계산으로 하나님의 사자들을 융성하게 대접한 아브라함과 사라는 아들 이삭을 약속받아 언약 백성의 계보를 잇는 복의 사람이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이 말씀하신 겨자씨와 누룩은 너무나도 작은 것들이어서 눈에 띄지 않는 것들이지만 강한 생명력과 영향력으로 모든 것을 바꾸는 힘이 있었습니다. 이처럼 여러분의 신앙이 생명력 있고 영향력 있는 하나님 나라의 신앙으로 자라기를 축복합니다. 그 과정에는 하나님의 계산법이 있었습니다. 비록 우리 생각으로는 이해할 수 없고 납득할 수 없더라도 결국 하나님의 낭비는 오갈 데 없는 세상 작은 존재들을 위한 머물고 싶은 풍경을 빚었고 아브라함과 사라를 통해 확인한 것처럼 언약의 후손 이삭을 받는 복된 일이었음을 기억하시기를 축복합니다.